이렇게 서 그냥. 아이,
한 분, 한 분 밑에 앉으셔서
밑에 끝에. 가을 김문옥입니다. 이, 오늘 날씨 참 좋네요. 경기하기 좋겠고, 지금까지 닦은 실력을 마음껏 발휘해가지고 모두 다 좋은 성적을 얻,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무비 닭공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주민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시대 김미숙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금입니다.
안녕하세요. 버디 엄마입니다.
어디서 많이 보던 사람입니다. 이건 뭐?
이거?
네, 안녕하세요. 동행입니다.
아, 그, 나중에 뭐,
안녕하세요.
가수. 여기서 좀 다 들고.
아니, 순이, 순이입니다.
다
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민하천입니다.
반갑습니다. 제주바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깨답니다.
안녕하세요. 맛집에 살랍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내 차에다 실어. 내 차 있어.
반갑습니다. 천마입니다. 천천입니다.
안녕하세요. 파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프리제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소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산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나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즐겨찾기입니다.
이제 현주.
네 분이죠.
바람이 또 붑니다. 사랑이 또 떠나네요. 다시는 보지 못할까봐 안녕이란 말을 못했죠.
누가 일등 할 것 같아요, 오늘? 일선이 일 등이에요.
이렇게 또 보내네요.
몇 등 할 거예요?
눈앞이 희미하네요. 참으려고 애를 써봐도 하염없이 눈물이 나요.
보고프면 어떡하나요?
우리는 축하드립니다.
눈물 나면 어떡하나요?
기분 좋습니다. 어떻게 사장님, 우리는 축하드립니다. 한 말씀 하세요. 너무 행복합니다. 몇 번째 오는 거예요?
지금은 참으렵니다.
세 번. 아.
보고픈 날이 많을 테니까 뜨거운 눈물 흘러내려요. 미치도록 보고픈 걸요. 어느 순간 또 바람이 붑니다. 그대 정말 보고 싶어요. 보고프면 어떡하나요? 눈물 나면 어떡하나요? 지금은 참으렵니다. 보고픈 날이 많을 테니까.